나비가 먼저 알아보는 꽃이 있습니다. 작은 꽃들이 사방으로 피어 있어 한 송이만으로도 진한 향기를 퍼뜨리고 한 그루만 있어도 나비들이 끊임없이 날아드는 꽃, 바로 나비나무라는 별명을 가진 부들레아입니다. 흔히 붓들레아라고도 불리며 벌보다는 나비가 더 좋아해 영어 이름도 버터플라이 부시입니다. 꽃 모양이 라일락을 닮아 썸머 라일락이라는 별칭도 있습니다. 부들레아는 중국 원산인 낙엽성 관목으로 가지 끝마다 활처럼 길게 늘어진 꽃들을 피웁니다. 보라뿐만 아니라 흰색, 자주, 빨간색까지 다채로운 색을 지닌 부들레아는 햇빛을 좋아하고 거의 손이 가지 않지만 늘 기분 좋은 손님을 불러 모읍니다. 한여름 정원을 향기와 생명으로 물들이는 꽃, 부들레아입니다.